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물생활 풀가입니다. 예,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 제가 방송을 사월 둘째 주에 제가 뭐 구독자 추천해가지고 뭐 사은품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아, 그렇게 못했어요. 좀 바빴어요. 예, 제가 업이 이게 뭐 유튜브를 해서 돈을 버는 업이 아니기다 보니까 저, 저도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있잖아요. 예, 그런 일들이 또 이렇게 많아지다 보니까 방송을 조금, 네, 미진했던 점이, 예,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양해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뭐 났어요, 얼굴에. 가뜩이나 이게 아닌데, 아, 이런 것까지 나가지고 지금 걱정이 뭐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예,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뭐 얼굴에 이렇게 나고 그래요. 또 이제 간절기고 계절이 또 바뀌는 시기잖아요. 이러다 보니까는 막 이렇게 얼굴에 뭐도 나고, 그 다음에 또 몸 상태도 이렇게 좋지도 않고, 예, 이런 부분들 구독자분들께서도, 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예, 얼마 전에 아는 지인으로부터 어, 연락을 받고 잠깐 이제 뭐 술 한잔 먹자고 했는데 지인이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갔더니, 예, 이분이 이제 기러기 아빠신데 고기가 보니까는 하프문 베타예요. 아주 예쁜 하프문 베타인데 솔방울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배가 이렇게 막 뒤집어져 있더라고요. 둥둥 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한, 한 시간 후면은 거의 용궁으로 갈 것 같은 상태였는데 저보러 고쳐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무슨 허준 선생님도 아니고 어떻게 고칩니까? 다 죽어가는 물고기를. 예, 고기들을 그렇게 다 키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렇게 키우실 거면은 안 키우시는 게 좋아요. 고기를 위해서도 그렇고 또 본인도 키우다 그렇게 뭐 정성, 제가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어떻게 다 이렇게 됐냐 했더니 물도 한 번도 안 갈아주고 밥도 제때 안 주고 뭐 고기도 사람하고 똑같은 생명을 가진 건데 그런 식으로 이렇게 고기를 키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말씀드리지만은 고기 키우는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고기를 키우는 거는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마음이 아팠고 그날, 예, 저한테 뭐 술 한잔 마시면서 제가 좀 뿌사리를 주긴 했는데, 예, 그렇게 고기 키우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예, 그 구독자분들 추첨을 하려고 제가 원래는 뭐 어항하고 이런 걸 하려고 그랬는데 한 삼 년 전인가 제가 이제 아는 업체 대표님 그 영상을 한번 만들어준 적이 있었어요. 저도 그때 좀 어려웠던 시기였는데 그 대표님도 참 어려웠었어요. 그래서 이 동영상 하나를 만들어 드렸는데 이분이 잠수를 타셨어요. 뭐 큰 돈은 아니에요. 예, 그렇게 뭐 큰 돈도 아니었고, 그래서 뭐 돈 못 받았죠. 큰 돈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뭐 문자 한 세 번 드리고 그냥 잊고 살았어요. 근데 이분이 최근에 연락을 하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어, 한번 보자. 예, 그리고 자기가 유통을 하는데, 예, 와서 좀, 예, 돈도 드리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 좀 해보자 해서 갔더니, 아, 뭐 여러 가지를 막 이렇게 파시더라고요. 유통을 하시다 보니까 뭐 뭐 식생활 용품, 그 다음에 뭐 그 밖에 여러 가지 아이들 완구 뭐 이런 것들도 막 이렇게 유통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돈도 받았어요. 근데 돈도 예, 한 스푼 주신다고 하는 거를 예, 일부는 안 받고 제가 반만 받고, 그럼 반은 제가 물건으로 가져가겠습니다. 그래서 본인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어항을 살려고 이렇게 했는데 또 때아니 또 마침, 마침 또 그때 또 지인이 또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이게 뭐냐면요, 바다새우 키우기라고 있어요. 무슨 트리옵스 뭐 그런 바다새우인데, 이거는 한, 그러니까 어, 트리옵스는 아니고요. 그냥 바다새우 같아요. 그래서 잘은 모르겠어요. 저도 이걸 까보질 않았는데요. 이렇게 이게 거꾸로서 보이죠? 바다새우 키우기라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아, 일곱 통을 가져왔어요. 이렇게 일곱 통을 가져왔고, 저가 솔직히 더 좋은 거를 좀 구독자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데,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뭐 제가 유튜브를 해서 돈을 땡겨나고도 <laughs> 돈을 벌어본 적도 없거니와 또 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부분만 제 마음만 좀 잘 헤아려 주십사 하는 마음에서 제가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총 일곱 개고요. 구독자분들은 딱 일곱 분 추첨했어요. 저희 제 댓글에 예, 구독을 가장 많이 해주시고 댓글을 가장 많이, 많이 남기, 남겨주신 분, 아, 말도 안 나오네요. 아, 죄송합니다. 구독을 가장 많이 하시고 댓글을 가장 많이 남겨주신 분에 대해서 예, 일곱 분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강동현님, 그 다음에 유승빈님, 그 다음에 김동민님, 아, 김대호님, 이재, 이재용님, 그 다음에 이분은 영어 영문 아이디입니다. 어게인페이님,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이분하고는. 예, 그 다음에 신현주님, 이렇게 해서 일곱 분이요. 강동현님, 김동민님, 유승빈님, 김대호님, 이재용님, 어게인페이님, 신현주님, 이렇게 일곱 분입니다. 일곱 분 잊지 마시고요. 일곱 분은 어, 주소를 예, 제 그 유튜브에다가 본인들 주소를 적어주시면요, 제가 예쁘게 포장해서 각기 각기 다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일곱 분은 제가 예, 요 바다새우를 제가 예, 한 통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지금 구독자분들께서 오백삼십일 분이에요. 예, 오백 분 된 게 엊그제 같은데, 어, 오백삼십일 분이 되셨고, 아, 조만간 제가, 아, 어떤 제 아는 지인분이 계신데, 음악 하시는 분이에요. 피아노 치시고, 그 다음에 작곡가님이신데, 이분이 저하고 합동방송을 하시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각계각층의 유튜버, 그 유튜, 유튜버들, 유튜버들 한 열 명 정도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서, 예, 방송국에서 방송을 진행을 하시려고 한대요. 근데 잘은 모르겠어요, 저도. 그래서 그거를 좀 준비 중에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열 분이, 그 중에 한 분이 그 되게 유명한 사람이 또 한 분 있는데, 바이오 여자분이신데 바이올린 키시는 분인데 제니 유닛이라고 하던가, 그분도 뭐 있다고 하시던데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그때 아마 또 제가 물생활 좀 해달라고 이렇게, 예, 어필을 좀 그 방송에서 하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물생활 하시는 유튜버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저는 뭐 물생활도 좋고 소주도 한잔 하고 가면서 얘기하는 것도 좋고, 예, 뭐 이것저것 다 좋으니까요. 예, 그렇게 방송을 하자고 제가 말씀을 드려놨는데, 조만간 더워지기 전에 한번 방송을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스튜디오가 강남에 있어요. 예, 그래서 강남으로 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때는 여자 유튜버들도 한 세네 분 오시고 남자분들도 한 세네 분, 그렇게 해가지고 한 열 명 정도 모이셔서, 예, 아마 서로 간에 그런, 예, 유튜버 하시는 그런 분들끼리 만남을 갖자고 하시는데, 참고로 저는 아직 뭐 천 명도 안 됐어요. 오백 명 이제 막 넘었는데, 제가, 예, 오백 분 구독자분들을 가지신, 가진 유튜버도 참가가 가능한지 뭐 그런 거를 여쭤봤더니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냥 와서 털어라. 예, 이것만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가서, 예, 재밌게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방송 찍어서 제가 그것도 저희 풀, 플가이 유튜브에다 올려놓을 예정이니까요. 예, 그때 한번 방송 찍기 전에 한번 공지해드릴게요. 예. 그 다음에, 아, 제가 그 이사를 할 것 같아요. 예, 내년, 확실히 제가 여기 이 공간이 지금 내년 시월이거든요, 계약이요. 그래서 내년 시월이 끝나고 아마 조금 넓은 데로, 예, 여기보다는 훨씬 넓죠. 예, 그래서 넓은 데로 이사를 할 것 같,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예. <clears throat> 제가 사는 곳이 현재 지금 여기 거주하는 곳이요, 서울시 양천구예요. 예, 양천구 목동이고요. 아, 주소상으로는 목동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사 가려고 하는 곳은, 음, 경기도 부천시예요. 부천시 작동이라고 있습니다. 예, 공기가 아주 좋은 데예요. 거기서 물고기를 제대로 한번 키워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작동으로 가서 제가 어항을 굉장히 많이 놓을 거예요. 제가 가는 곳으로 가게 되면은 아마 제가 한 공간은 다 제가 어항으로 아마 다, 예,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뭐, 그 제가 아는, 예, 그 예전부터 제가 아는 수족과 사장님이 계신데, 정 대표, 아유, 죄송합니다. 예, 저기 이사하면은 자기가 그 가물치 어항을, 예, 네 자짜리 어항을 광폭어항이라고 하죠. 광폭 네 자짜리를, 예, 협찬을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비용이 보니까 한 오십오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항을 직접 가서 봤거든요. 근데 어항이 진짜, 진짜 엄청 커요. 제 팔 킬로미터보다 넓어요. 근데 그 어항을 네 자짜리를 놓게 되면은 가물치가 조금, 이따가 제가 오늘은 우리 가물치, 그 다음에 고기 키우는 거 다 보여드릴 겁니다. 예, 많이 컸으니까요. 한번 보세요. 그 아이들이 그때까지 더 클 거, 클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광폭어항을 안 놓을 수, 안 놀래 안 놓을 수가 없어요. 가물치는 워낙 힘들, 힘이 좋기 때문에 광폭어항에 놔줘야 되는데, 제가 하여튼간 그쪽으로 이사 가게 되면요, 뭐 물생활은 제가 지금 비록, 예, 고기들은 지금 종류수는 많이 없지만 제가 이 고기보다 훨씬 많이 키울 예정이고요. 민물고기는 제가 손을 다 댈 거예요. 예, 아주 작은 민물고기부터 큰 민물고기까지 제가, 예, 제가 사는 공간에다가, 예, 제가 다 세팅을 해 놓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항을 키우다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작년에도 방송할 때 말씀드렸지만요, 이런 뭐 곰팡이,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많아요. 그런, 아, 예, 여러 가지 안 좋은 것, 안 좋은 상황들이 많이 연출되는데, 이제 그 어항을 일반 가정집에 놓게 된다면 일단은 벽지나 이런 부분도 곰팡이 안 쓰는 걸로 다 바꿔야 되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다 세팅을 해서, 예, 방송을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고기도 뭐 민물고기뿐만이 아닙니다. 가급, 가능하면은 해수어도 키우고 싶어요. 예, 해수어도 키우고 싶고, 그 다음에 기수어도 키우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는 고기들은 일단은 민물고기는 일단 다 손을 댈 거고요. 그 다음에 기수어, 기수어는 이제 인디안 복어랑 인디안 복어 한 마리, 아, 인디안 복어 두 마리 그렇게 한 쌍이랑, 그 다음에 초록복어, 그 다음에 아, 파카복어라고 하죠. 그거 인터넷 유튜브에 보시면은 막 그, 그 랍스타 막 뜯어먹는 복어 있어요. 되게 무섭게 생긴 복어인데, 제가 가시복어도 키우고 싶고, 복어 종류도 제가 한 두세 종 키우고, 키우고 싶고요. 그 다음에 기수어는 그렇게 키우고 싶고, 해수어는 우리가 흔히 그 우리나라 말로는 솔배간팽이라고 하고, 그 영문으로 하면 라이언피시라고 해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키워보고 싶고요. 어, 그 다음에 우리가 만화로 많이 보면은 나오는 거 이제 니모를 찾아서 할 때 그 니모, 그런 고기들도 좀 키워보려고 하고요. 하여튼 여러 가지로 고기를 하나하나 늘려나갈 생각이에요. 예, 자신 있고요. 예, 뭐 키우다가 조건이 안 맞으면 또 저도 뭐 해수어나 기수는 처음 손대는 거기 때문에, 예, 시행착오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극복하고 감내하면서, 예, 물고기 처음, 예, 기수어나 해수어, 예, 물생활 처음 시작하는 분들하고 같이 공유해가면서 그렇게 한번 진행을, 예, 진행을 해볼 예정이니까, 예, 그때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러면 이제 저희가, 제가, 예, 그, 현재 그 저희, 예, 고기들, 예, 좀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이 컸으니까요. 자, 한번 가보시죠.
예, 이게 지금 꺽장이 꺽지 어항이에요. 잠시만요. 카메라 살짝 흔들립니다. 예, 이거 보이시죠? 꺽지. 아, 근데 꺽지는 거의 낮에는 활동을 안 하고 밤에 활동을 주로 하고, 꺽지가 지금, 예, 지금 쟤는 거의 저렇게 돌 위에 숨어서 붙어서 저러고 있어요. 거의 나오는 거 못 보고 있고요. 이 친구는 요즘에 뭘 먹냐면은 미꾸라지 조그만 거, 예, 생미꾸라지를 먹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 이제 보시면은 미꾸라지를 요렇게 제가 일단은, 예, 인터넷에서 구매를 해서, 예, 먹이용 미꾸라지, 이건 작은 거예요. 꺽지만 투여를 하고 있고요. 큰 미꾸라지들은 저희 가물치들한테 투여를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예, 꺽지 밥으로 지금 이렇게 또 키우고 있고요. 많이 컸죠? 저희 깨물입니다. 이름은 제가 지었어요. 깨물이라고. 손가락을 깨물렸습니다. 드디어 피도 났어요. 아우, 너무 아팠습니다. 예, 깨물이. 깨물이가 지금 또 촬영하니까는 또 지금 바짝 이렇게 엎드려 있는데요. 지금 깨물이 같은 경우는, 아, 얘가 지금 좀 헤엄치는 걸 봐야 되는데 엄청 컸어요. 지금 센치로 따지면요, 얘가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옆에서 카메라 살짝 흔들립니다. 옆모습을 잠깐 보시면요, 엄청 컸어요, 깨물이가. 그래서 지금 얘가 발색도 좋고 힘도 좋고, 또 여태까지 제가 작년에 가져왔던 우리 가물치 사형제 중에서 유일하게, 예, 또 제일 많이 큰 애예요, 이 친구가. 그래서 이 깨물이 얘가 제 입장에서는 가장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아주 고맙습니다, 이 친구한테. 예, 얘가 촬영할 때만 되면 이렇게 얌생이가 돼요. 예, 이름은 깨물이라고 지었습니다. 잘 깨물어서 깨물이. 예. 아, 또 뭐 이렇게 뭐가 들어가면은 또 바짝 엎드려 있어요. 평상시는 안 그런데. 그리고 가물치는요, 이거 제가 키우면서 어, 노하우로 하나 알려드릴게요. 가물치 키우시는 분들한테 어떤 유익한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물치는요, 음, 어, 밤에 그 형광등 밑에서 이렇게 밝다가 갑자기 어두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적응을 못합니다. 그냥 그 어항 뚜껑 막 차고 올라와요, 가물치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백열등을 항상 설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백열등이 없다 보니까 백열등 설치가 안 되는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지금 형광등 같은 경우에 가장 밝은 거를 해놨고요. 요 밝은 형광등에서 취침등으로 바꿔놓고 취침등에서 다시 끕니다. 그러면 가물치가 또 빛에 적응을 하더라고요. 어, 갑자기 어두웠다 갑자기 밝아지면요, 행동에 변화가 있다 보니까 어항을 뭐 뚜껑을 뜯고 나온다든지 이런, 예, 과격한 행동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위칸 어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일전에 예, 같이 키웠던 저희 시클리트 백성우주랑 같이 예, 한 공간에서 같이 컸던 카마수트라 애들은,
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
아유 죄송합니다. 카마수, 아, 수마트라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머릿속에 음란마귀가 꽉 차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수마트라 애들은요, 예, 저기 입양 보냈어요. 예, 제 아는 지인한테 입양을 보냈고, 고기들이 예쁘다 그래가지고, 예, 거기서 아마 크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백설공주랑 또 같이 컸던 바나나 일, 이 호 다 또 용군 같고요. 지금 혼자서 이 백설공주가 저랑 같이 한 세월이 지금 이 년이 돼가요. 예. 그래서 저는 시클리트 키우면서 느끼는 게, 시클리트는 가급적이면은 단독으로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물론 잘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마리 시클리트를 같이 키우시고 하는데, 이게 텃세도 심하고 공격적이다 보니까는, 그리고 약한 시클리트가 있으면 물어, 물어서 죽이든지, 예, 약간 그런 공격적인 성향이 강해요. 그래서 시클리트는 차라리 물생활 처음 하실 때 시클리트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여러 마리 키우시고 싶으면은 어항을 여러 개 사서 단독으로 사육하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예, 시클리트는 그렇게 키우는 게, 물론 이제 노하우가 쌓이면은 여러 마리를 한꺼번에 키워도 좋긴 한데요. 저는 아직까지 시클리트를 예, 이렇게 오래 키워본 적도 없었고, 예, 백설공주는 유일하게 지금 예, 시클리트 중에서는 잘 살아나가고 있는 고기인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성격이 새침하고, 그 다음에 까탈스럽고, 그 다음에 겁이 많고, 텃세 심하고, 좀 그래요. 쟤는요. 예. 그 옆칸에, 예, 저희 그, 예, 깨물이 친구, 예, 셉셉이, 셉셉이 칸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셉셉이 보이시죠? 어제 미꾸라지 한 마리 또 줘서, 예, 배가 살짝 빵빵하네요. 셉셉이는 저기 깨물이만큼 크지는 않았는데요. 일전에 쭈구리, 예, 괴롭히던 친구가 셉셉이 이 친구예요. 예, 깨물이도 좀 괴롭히긴 했지만. 근데 셉셉이는 성향이, 어, 굉장히 겁을 많이 내요. 예, 아직도 제가 먹이 줄 때 이렇게 보면은 겁도 많이 내고, 아직까지는 저하고는 이렇게 안 친해요. 제가 아이 컨택을 해도 반응은 없어요. 근데 이제 깨물이 하보다 좀 그나마 좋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점프해가지고 뭐 어항을 막 뛰쳐나온다든지 그런 짓은 안 하니까, 예, 그나마 좀, 예, 좋죠. 네, 가물치 두 마리, 꺽지 한 마리, 시클리트 한 마리, 그다음 미꾸라지. 아, 참, 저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전에도 어떤 분들이 어떤, 아, 구독자님 아이들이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그 꺽지는요, 생먹이 아니면 안 먹어요. 물론 이제 냉짱 같은 경우는 먹는데요, 미꾸라지 얼려서 주면 절대 안 먹습니다. 그거 다 우렁이가 다 먹어요. 그리고 이제 깨물이나 셉스리 같은 경우는 제가 미꾸라지를 이렇게 냉동 미꾸라지를 얼려서, 제가 냉동 미꾸라지 좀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예, 이렇게 냉동 미꾸라지를 얼려서 제가 피딩을 해줘요. 굉장히 잘 먹어요. 이렇게 냉동을 시켜놔도 가물치는 냉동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어요. 그래서 가물치는 냉동 미꾸라지, 예, 피딩해도 큰, 예, 이질감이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저기 추천하고 <laughs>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전 강요는 안 하는데 다른 유튜버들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저기 잠시만요. 카메라 흔들려도 좀 보세요. 어 이거 움직이는데, 어 아까 막 나왔는데 저 앞으로. 예, 저기 깨물이가, 아, 깨물이 쫙 큰 거를 좀 보여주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까 여기서 수면 위로 싹 갔다가 공기호흡 하는 걸 놓쳤습니다, 제가. 네, 그리고 예, 간절기, 환절기니 감기 조심하시고요. 카메라는 제가 고정 좀 시켜놓을게요. 그리고 아까 주, 아, 구독자분들 저기 이름 말씀드렸던 일곱 분은요, 예, 주소를 유튜브에다 공개하기가 꺼리시면요, 카톡을 저한테 보내주세요. 카톡 아이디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을, 아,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주소를, 예, 여쭤볼 테니까 주소를, 예, 남겨주시면은, 네, 거기다 제가 좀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양천구고 경기도 부천하고 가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근처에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계신 분 있으면은 언제라도, 예, 저한테 카톡 남겨주시면요, 예, 성인이셔야 됩니다. 예, 술 한잔 제가 사드리고 같이 물생활하는 거 얘기 좀 많이 나눴으면 합니다. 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